집중 관리가 이루어지는 거여서 좋은 것 같아요.
그래서 이런 뭐 영상 찍고 리뷰 남기고 그런 거를 이제 어떻게 보면 저한테는 일이잖아요.
안녕하세요. 현애스토리의 현애입니다. 제가 3번 사용한 후기를 남겼잖아요. 그 이후에도 제가 한 2번 정도 더 사용을 하고 이번에 한 번 더 사용을 하는데, 앰플을 톡스틱 솔루션 앰플이 아닌 그냥 소장 앰플을 사용을 했어요. 그 점이 정말 좋더라고요. 내가 갖고 있던 앰플 또는 내 피부에 맞는 앰플을 사용을 할 수 있는 점이 정말 큰 장점인 것 같아요.
광고 영상에 제 얼굴.
근데 이거는 어차피 아 따가워. 1시예요. <laughs>
오늘 날씨가 상당히 덥습니다. 모공이 열리는 날이에요. 아직까지 피부는 좀 따끔따끔한 정도예요. 그냥 아이 하원하는 거 데리러 가는 길이라서 팩트 하나만 발라도 처음이랑 피부 완전 다르죠? 완전 쫙쫙 먹어요. 피부가 좀 처지는 것 같고 주름이 많이 지는 것 같으면 그 주름 개선에 맞는 앰플을 사용을 하면 더 효과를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기미 또는 화이트닝에 더 중점을 두고 싶다면은 그 화이트닝 기능이 있는 앰플을 사용을 하면 좋고, 개인 맞춤 관리를 할 수 있는 홈케어 제품인 것 같아요. 톡스틱이 MTS 효과를 볼 수 있는 홈케어 제품이기 때문에 좀 따갑고 아픈 거는 당연한 것 같아요. 15분 두드리는 데 투자하고 그리고 팩 붙이고 한 20분 정도 투자하면 1시간 이내에 집중 관리가 이루어지는 거여서 좋은 것 같아요. 모공만 줄어들어도 주름이 좀 덜 생기고 덜 처지는 듯한 느낌이에요. 아이들 재우고 앉아있을 시간에 한번 두드려 보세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쿠션 팩트가 잘 먹은 이 피부로 아이 하원시키러 나갈게요. <laughs>